마법의 소라 구독님, 이 컨텐츠 망할까요?
그럼.
유튜브가 망했어요. 자, 컨텐츠를 시작해 볼 거예요. 자, 오늘의 주제, 이춘삼 채널 회복이 가능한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가져볼 거예요. 특별한 자리에 모셨습니다. 구재민 씨, 이 채널을 살릴 수 있을까요?
네. 아니요.
네, 잘 들어봤. 맞아요. 제 채널 못 살려요. 응? 이상한 잡 컨텐츠를 다 찍어 올려가지고 미래가 안 보이는 채널이에요.
주식하세요. 빚내가지고.
주식이라 맞긴 맞아요.
하고 있잖아요, 미친놈아.
그럼 두 번째, 주식으로 성공할 수 있을까?
네. 예. 그 마법의 소라고동한테 다시 물어보세요.
마법의 소라고동님, 주식으로 유튜브를 성공할 수 있을까요? 이걸 나가네. 다시 들어오셨네요.
다시 한번 물어봐.
주식으로 유튜브를 성공할 수 있을까요? 이걸 나가네. 소라고동님, 주식으로 유튜브가 망할까요?
그럼.